어, 뭐 이거 밥풀떼기 나물이다 하기도 하는데 이 나무에서 돌아 저 목매달아. 봄에 꽃이 피면은 피는 그 와, 저기 한번 보시죠. 버섯입니다. 버섯. 걸상버섯 같은 강황버섯은 아니고 이 밑에 거는 더 큽니다. 예, 걸상버섯이. 아. 예, 이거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 꽃말은 모르겠습니다. 저 뭐 말 거시기 같이 생겼는데 뒤에 이제 바나나가 열립니다. 근데 일본에 바나나가 이 노지에서 안 열리는데 저는 열립니다. 예. 바나나 꽃말은 찾아갖고 올리겠습니다. 근데 바나나 꽃이 다 지고 요렇게만 좁게, 좁게만 남았습니다. 그래도 저에게는 감사합니다. 열대지방에서 보는 바나나 꽃이 요렇게 네 송이가 끄트머리에 이렇게 싹 달렸습니다. 음. 뒤에는 은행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큰 게 두 그루가 있네요. 어. 바나나입니다.